잘 나오지. 그리고 muscle shift 활용한 콤보도 스트라이커가 여스커가 무극보다 딜이 좀 더 세요. 기본 콤보가. 그래서 그렇습니다. 만약에 저런 상황이었다. 내가 스플렉, 나는 방금 전에 분신해 있는 상대를 공격하고 무극이었으면 공콤이 가능했어요. 여기서도 더 시간 뻐길 수 있어. 이겼네. 아이고 졌다. 아, 아니 아니 이거 이겼어요. 이겼어요. 와, 씨, 아, 이게 안 떠? 졌다. 이거? 이거 내가 진 거였... 아우, 진짜. 신께서 봐주셨네. 내가 진 거였어. 이 게임 나 졌다 생각했거든? 얘 진짜 병, 병이래. 존나, 존나 못한다. 넌 그냥 족밥이다. 아니, 얘 존나 못해. 마지막에 내가 존나 못했거든? 이 새끼 더 못해. 아, 현도 욕 왜 이렇게 자제하냐고? 아니, 너무 막 병신이라는 표현은 너무 욕이 적나라한 욕이잖아. 병신은 좀 귀여워도 그래도 병신은 잘 안 하려고 하지. 나도 욕을 해도 적나라한 욕은 씨발 이런 욕 난 진짜 안 하려고 해. 적나라하잖아 여러분들. 뭐야 이 새끼 방송 껐네? 방송 껐다고? 그럼 전화로 해. 야 나는 병신이다 세 번 하고 천만 만 원이면은 괜찮지. 아 나는 젖밥이다 하고. 아니 근데 굳이 이런 거 안 시켜도 너 족밥 맞잖아. 아니 내가 굳이 이런 거 안 시켜도 너 족밥은 맞잖, 맞잖아. 빨리 해. 나는 족밥이다 크게 세 번 외쳐. 굳이 내가 이런 거 안 시켜도 너 틀린 말이 아니잖아. 삼십 번도 할 수 있다고? 빠, 빨리 해!
나는 존밥이다. 나는 존밥이다. 나는 존밥이다.
하지만 먹튀하겠습니다.